유준 클라스 유준입니다. 여기는 웬디스, 여기 어떤 그림이죠? 미국이랑 Canada에 있는 웬디스에 왔어요. 이렇게 여기 봐보세요. 이거 고급져요. 여기가 햄버거 있고 고급져요. 이게 다른 데는 이렇게 뭔가 치킨의 감성거 같지 않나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저. 그리고 여기 쿠폰이 있어요. 한국에서는 쿠폰을 막 그냥 종이 쿠폰을 막 버려요. 그런데 여기에서 쿠폰이 커중이에요. 이렇게 커중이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더 싸게 살 수 있어요. 그때 다른 버거에서도 말했듯이 저는 오늘은 이걸 먹고 이거 같이 먹습니다. 엄마랑 같이 먹고요. 여기 한번 앞에서 먹어드리겠습니다. 맛있어요. 햄버거도 먹어볼게요. 아니요. 진짜 꿀맛이네요. 하늘 날아가는 것 같아요. 이제 웬디스 많이 와주세요. Come on.